더없이 특별한 홈 트레이닝 device 마요홈. 이번 여행의 리더를 정하는 거니까. 리더로
나는 사격은 재미로 하자 우리.
CCT 사격 약간 한 발 빼는 것 같은데.
어, 사격할까? <laughs> 빵이야 빵이야. 많이 맞춘 사람 한 명 빼고
두 명 입수?
제주도 또 있어요? 아, 아 나만 아니면 되지 뭐.
자, 둘, 셋, 브라보.
와이포.
네, 리더.
리더. 그렇죠.
긴장되는데? 여기서 지면 이 부대 자존심을 걸고 하는 거라서.
그런 말 하지 마. 무슨 이야기 하지 마.
알겠어요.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니, 뭐라고 그렇게 또 긴장되냐?
그러니까 나 지금 오늘
아, 나 입수하기 싫단 말이야. 김창완 또.
자, 풀고. 자, 풀어라.
오, 한 번 맞췄어, 한 발. 오케이. 아, 못 맞췄다, 못 맞췄다, 못 맞췄다.
이제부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사람 나왔으니까 이제부터. 오케이. 오케이. 한 발.
오. 오,
두 발. 이제
오, 막 날라와, 막 날라와, 탄피.
오, 발.
세 발. 아, 총 무서운데. 아, 이거 웃을 게 아니야. 웃을 게 아니야, 이거.
네, 못 맞췄어.
지금 짜증 났어, 짜증 났어, 지금 맞지? 다 쏘는 거 아니야, 이제 거의? 다 쐈다, 네 발.
너, 너 네 발.
아, 너무 어렵다.
어려워? 처음 두 발은 그 카운트 안 하고 이게 연습이잖아. 어? 처음 두 발 연습이었잖아.
너희끼리 정했어?
그건 연습이라 해가지고 포함 안 했어.
리더가 맞췄는데 하나를. 그럼 나 안 맞췄지?
아, 싫어, 싫어.
너무 아쉬워요. 잘할 수 있는데. 영 개. 영 개. 예. 정말.
오, 하나. 오, 두 개.
두 개?
안 잡은 것 같은데? 오, 세 개.
어, 왜 이렇게 너무 빨리 쏘면 좋네.
쳐다보겠다, 쳐다보겠다. 오. 오, 다섯 개, 여기서.
신났다,
신났다. 저 새끼 존나 신났다, 지금.
아. 아, 나 두 배를 맞췄네.
몇, 반밖에 못 맞춘 거네. 아, 아깝다.
나도야.
아, 아.
조준 사격이 안 돼.
아, 어깨가 뽀글하 그래.
아, 아 기분 나빠. 기한이 지금 똥줄 탄다 지금. 똥줄 타고 있다.
오. 근데 너무 알려주죠 옆에서.
하나, 하나.
알려주지 마세요.
<laughs>
예, 그만 알려주세요.
어? 그러자.
응, 하나.
와, 저거 봐라.
아, 내가 잘했어?
어, 닌 더 했어. 오?
여섯 개. 와.
저 멀리 있는 걸 맞춰.
여덟 개. 이제 여덟 개째.
오.
어, 안 돼.
아, 유대형 씨씨티 뭐 별거 없네.
야, 너무 유리야.
야, 야. 네 번이나 알려주셨어, 형한테. 우리 두 번 하고 끝이었는데. 형한테.
아, 뭔 소리야. 가자.
시작해.
아, 상쾌하다. 기분이 너무 좋다.
기한이 형 잘한다.
아, 진짜 기분 좋다. 근데 기한이가 일 등해서 너무 좋고. 아,
난, 난 인호가 잘하길래, 아, 감을 빨리 찾아야겠다. 감 못 잡으면 끝난다. 약간 그 생각.
나는 다음을 위해서 진짜 이게 원리를, 원리 원칙을 딱 파악하려고 했거든. 근데 개뿔. 그냥 감이네?
너가 진 이유야, 그게. 뭔지 알겠지?
너무.
원리 원칙을 따지다가 지는 거야. 모든 상황에는 변수가 있는 거거든? 변수라는 게 있거든.
변수 대처는 내가 제일 잘하는데?
어. 변수 대처를 네가 못했잖아, 방금. 그래서 네가 진 거잖아.
외치고 싶어!
Crazy for you.
그래도 진짜 입사로 가는 거야, 두 명 진 사람은? 아, 또 막상 들어가려니까 심히 걱정된다. 나 좋다. 따뜻하네, 그래도. 지금 몇 도지? 영상? 몇 도야, 거기?
지금 황우지 해안 도착했고 그 옆에 선녀탕이 있습니다.
아, 이거 뭐. 여기 수온이 어떻게 됩니까?
어? 옷을 지금 다 갈아입었고, 네, 들어가서는 저희 위통 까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체력 셋 중에 수영대하면 돼.
그냥 공, 고공김에 수영 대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내 몸부터 풀고 가지 말인다.
가자, 바로. 어. 하... 일단 물 한번 적셔. 저기 갑자기 간다고? 와! 저기 갑자기 가? 아, 촬영하고 있어요, 지금?
아. 왜 나와? 왜 나와?
아우, 씨, 개춥다.
어. 계단 왜 올라와?
야, 나가면 춥다, 나가면 춥다.
어, 빨리 온다, 빨리 온다. 네, 저희가 내기했기 때문에 입수 한번 하고 수영 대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못 한다니까 지금.
바지가, 바지가 안 움직여, 바지가.
괜찮나? 야, 자영 머리 들고. 자영, 자영 머리, 머리, 머리. 오케이, 준비. 시작.
형, 팬티가 벗겨져서 안 되겠다. 팬티가 벗겨져. 사인했어, 사인? 나 사인했는데.
사인이 뒤에 해주면 되겠네.
이게 사인이었어?
잠시만 보자.
어.
아니, <laughs> 이 사인이냐고. 야, 너 그, 약간 글로벌로 가려면은 사인 바꿀 필요가 있어.
형 거 보자. 형 한번 해봐.
나 사인 한번 해봐.
어, 한번 해봐.
자, 간다. To 황진이. 황진이 약간 이런 이런 사인. 여러분 어떠십니까? 사인.
아, 내 거 한번 보여줄게.
아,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나도 한번 일단 해볼게.
어.
아니, 이거 괜찮잖아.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여러분들 판단에 맡긴. 너 창환이 너 사인 있어?
나 없어 아직.
해봐요.
어?
그냥 해봐요.
네 사인 없어? 일반적으로 그 사인 서명할 때 쓰는 거?
뭐 사인해주세요 하면 뭐해? 이게 이, 이게 이게 멋있네.
멋있다 진짜. 그냥 너 이렇게 하고 하트 하나 해줘 이렇게. 오케이?
아, 내가 근데 내가
고공창이 제주도에서 한번 모여가지고 이렇게 라방을 켰습니다. 인사 한번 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진짜.
너무 가식적인데 형 우리들.
아, 이제
댓글에 애교 한번 보여달라는데 너 눈웃음 한번 보여주면 돼. <laughs> 이게 애교입니다.
아,
아, 이게 애교예요 여러분. 어.
어? 범석이 형님 아닙니까?
어, 아, 방송이
<laughs>
기한이는 이제 지겨워지면.
저는 아 저는 아 홍범섭님 그 그렇게 말씀하시면 섭섭합니다. 어. 어. 엠비티아이 물어보시는데 나 나 엠비티아이 나 기억을 못해. 항상 까먹어.
형, 내, 내가 이에스에프제이고 이에스에프피, 아이엔 뭐야?
어.
티피?
A, 아이엔티피.
또 아직 아직 감이 없.
E랑 I랑 많이 싸웠습니다. <laughs>
아, 내 의견 언제 물어봐 주냐고.
<laughs> 저희 술 안 먹었습니다. 저녁은 회를 먹었는데 맥주 한 잔씩 먹었어요.
술 먹은 거잖아요, 그거 그게. 그게 술을 안 마셨어요.
술, 아, 맥주 한 잔. 신개념 라이브 방송이라. <laughs>
<laughs> 세 분 백수 아니고 프리랜서. <laughs>
자, 여러분, 프리랜서입니다. 저희 프리랜서.
프리랜서.
백수가 아니고 프리랜서입니다.
홍범선님이 질문 보내주셨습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생겼나요, 김창완님?
아, 김창완 님은 아니지.
<laughs> 아, 아 이거 창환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어, 형, 형 그냥 그 태, 태어났는데
<laughs> 이렇게 태어나는 건데.
그냥 태어
<laughs>
왜?
아, 아, 어, 오케이 있는 것 같아. 이 사람한테 이거는 좀 뺏어오고 싶다 하는 점.
음, 인호의 순수함. 얼굴도 하얗고 속도 하얗고 너무 순수하고 좋은 것 같아. 우유를 보는 것 같아. 우유. 우유 빛깔 고인호.
<laughs> 우유비가.
진짜 딱 그거야. 기한이는 되게 진짜 열정적으로 사는 것 같아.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그리고 너가 하려고 하는 일에 있어서도 좀 옆에 부대 끼고 싶어. 어.
감사합니다.
창환이 형은 얼굴이 너무 잘생겼지. 아 근데 맞는 너무 맞, 아,
아, 너 어, 어, 부끄러워하잖아.
아,
맞는 말이잖아.
부끄러워하잖아.
나 물 좀 마실게.
<laughs> 기한이 형은 끼가 많다는 거? 나는 그렇게 끼가 그렇게 있진 않거든.
음.
그러니까 나한테 없는 게 조, 잘생긴 거라 끼가 많은 거.
근데 인, 인호야, 네가 제일 인기 많다잉.
<laughs> 어떻게 감동을 먹일까? 창환이한테 뺏어오고 싶은 거. 난 눈이 작거든. 이, 이 좀 눈이 크잖아
아,
아, 내 또 눈 크게 뜨면 근데 무서워하실 것 같아가지고.
내보다. 아, 눈 크게 한번 보여드려?
우리 셋 다 크게 뜰까 그러면?
<laughs> 아니 내가 제일 작은데.
아 혼자 부담스러우니까 같이 해주자고. 공창이잖아. 어, 이
인호한테 뺏어오고 싶은 거 많아 많은데 그중 하나, 하나를 고르자면 때묻지 않은 이 순진함, 순수함, 순박함, 어 약간 그런 거.
똑같이. 어.
근데 그 매력이 너무 커.
그리고 어, 어 얘는 보, 보시는 그거 그대로예요. 우리가 세 명이서 뭉쳤을 때 그 얘기가 나왔어요. 왜 고공창이냐.
왜 고공창이냐?
<laughs> 우리가 딱 봐도 입에 착착 감기는 게
<laughs>
음, 고공창이야.
고공창이었어.
맞아요.
자, 하나씩 얘기해 드릴게요. 공창고, 창고, 고창공, 공고창, 어, 공고창? 창공고. 픽스합시다.
야, 공창이 딱이래.
고공창.
공창!
공창 화이팅!
화이팅!
어, 근데 우리 저기 풍차 보이는 곳에서 릴스를 찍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그냥 막 춤추는 거야. 그냥 막 춤. 어이 하다가 왼쪽부터 왼쪽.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찍어야 돼 이거.
아니야, 더 잘하게.
뭘 모르네. 못해야 웃긴다고. 못해야.
아니 연습이잖아, 연습.